바빠 중학연산 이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공부하겠습니다. 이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퀄 영의 근의 개수는요. 근의 공식 중에서 루트 안에 있었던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의 부호로 알 수 있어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다면요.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공식에서 보면 루트 앞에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요. 루트 안의 수가 양수라면 두 개의 근이 생기는 거죠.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라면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영이 되니까 하나의 근을 갖게 되는 겁니다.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다면요. 근이 없어요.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는 근이 없는 겁니다. 이차 방정식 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이 이퀄 영에서요. 에이는 일이고 비는 사고 씨는 이죠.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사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이 해서 팔이 됩니다. 따라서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 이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에 따른 미지수의 조건. 이런 식이 있을 때 이 식이 중근을 가진대요. 그랬을 때 상수 k의 값을 구해보겠습니다. a는 일이고요. b는 문자인데요. 마이너스하고 k 마이너스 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c는요. 케이제곱 플러스 일이죠. 따라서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계산해 보면요. 마이너스 삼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이퀄 영이 됩니다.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하고요. 그리고 k로 묶었더니 k 곱하기 삼 케이 플러스 사 이퀄 영이 되었네요. 따라서 k는 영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는 겁니다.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일 이퀄 영이요. 근을 갖지 않을 때요. 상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해볼게요. a는 일이고 b는 삼이고 c는 k 플러스 일이죠. 따라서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k 플러스 일이고 이것은 근을 갖지 않으니까 영보다 작은 거예요. 따라서 k는 사분의 오보다 크면 근을 갖지 않게 됩니다.
꿀팁을 보겠습니다. 이것을 배우고 나면요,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물어요. 선생님, 이거 이차 방정식 풀면 우리가 근이 두 개인지 하나인지 다 알 수 있는데 이걸 왜 배우나요? 이렇게 묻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근을 다 구하지 않고도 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 알면 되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근을 구하지 않고 근의 개수를 구할 때 쓰는 방법이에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다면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갖게 되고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과 같다면 근이 한 개인 거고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다면 근은 없습니다. 실수 코너 보겠습니다. 앞단원에서 우리가 이차 방정식을 풀 때요. 인수분해에 의한 방법, 제곱근에 의한 방법, 근의 공식에 대입해서 푸는 방법들을 모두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이차 방정식이 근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문제들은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문제들이었습니다. 만약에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음수라면요, 근은 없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